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쌍용 코란도투리스모 디젤 2.0 샤토 4륜이고 11인승 등급의 차량입니다. 11인승 등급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 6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에요. 2014년 1월에 출고를 했고, 이 차량을 소개시켜드린 이유가 카니발에 대비해서 시세가 너무 괜찮죠. 그래서 가성비를 따지는 중고차 입장에서 좋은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저희한테도 오늘 코란도투리스모샤토 4인승 11인승 등급의 시세, 매입 시세 견적이 들어왔는데 그 차량의 시세를 비교 분석하면서 가장 메리트 있는 차량을 이제 비교하잖아요. 하다 보니까 이 차량이 괜찮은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요. 우선 성능 기록부를 보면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차량 번호 오토미션의 디젤 엔진, 주행거리는 10만 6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체 없습니다. 외판 단순 교체 없고요. 골격 사고 없고 엔진 미션 상태 양호한데 실린더 헤드의 미세 누유는 판정을 받았네요. 이런 경우에는 직접 오시면 저희랑 같이 차를 끌고 카센터 이동해서 리프트에 띄어서 정말로 미세 누유인지 아니면 수리가 필요한 부분인지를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특기사항 및 점검자 의견란을 요즘은 중고차를 구매하러 가시면 여기를 꼭 체크하고 구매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뭐 위쪽에 체크 안 된 게 이 아래쪽으로 글을 써서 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요즘 이것 때문에 말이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꼼꼼하게 체크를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사진을 보면서 차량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 정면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앞쪽에서 찍은 사진이고 뒤쪽에서 찍은 사진. 검정에 네, 예쁘죠? 그 다음에 정면 사진, 후면 사진, 크롬휠 적용되어 있고 타이어 상태도 사진상으로는 괜찮아 보이는데 요것도 이제 실제로 보면 타이어 tread가 얼마 안 남았거나 휠기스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휠기스는 복원을 해드리고 타이어도 쓸만한 걸로 교체해서 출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출고 영상 보면 그런 부분을 다 담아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룸 깨끗하게 청소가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실내 내부 모습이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10만 6,500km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오토 미션이고 조수석에서 바라본 모습, 운전석에서 바라본 모습에 운전석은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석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네, 뒤쪽의 모습이고 이렇게 사진상으로는 뭐 내비게이션 보이고 있고 후석에 이렇게 냉장고도 있네요. 냉장고도 있고 오디오도 따로 여기서 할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2륜과 4륜을 조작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후석에 모니터도 있네요. 모니터도 있고. 그러니까 이 차량이 만약에 올뉴 카니발, 2014년에 난 올뉴 카니발이 10만 킬로에다가 이 정도 스펙, 거의 하이리무진급이죠. 이 정도면은 시세가 정말 이 금액이 형성이 절대 될 수가 없겠죠. 뭐 1000 후반까지도 나오고 2000도 넘을 겁니다. 근데 가성비 면에서 괜찮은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려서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 차량 2021년 10월 29일 기준 딜러 전산 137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좀 알아야 되는 팁이 있으시다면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